드라마 세작이 어느새 결말을 코앞에 남겨두고 있습니다. 최종 빌런인 줄 알았던 박종환은 큰 반전 없이 숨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진짜 문제는 청나라 황제가 기대령을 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인은 청나라에 맞서 희수를 지킬 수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회에는 죄가 없다며 당당하게 추국장에 나선 박종환의 모습으로 시작되었죠. 증거를 대라며 여유만만해하던 박종환 앞에 생각지도 못한 유연보가 나타나 역모를 자백해버립니다. 모든 게 김명아의 활약 덕분이었죠. 결국 박종환은 사약을 마시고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요. 모든 문제가 해결된 줄 알았는데 박종환은 생각지도 못한 후환을 남겨놓았습니다. 그는 죽기 전 청황제에게 이인이 자신을 노리고 있다며 구해달라는 밀서를 보냈던 것이죠. 그런데 그 밀서를 정재표가 다시 이인에게 돌려줍니다. 정재표가 이인을 위해 밀서를 돌려준 이유는 조선으로 돌아오고 싶어서였습니다. 한편 청에서는 기대령을 북경으로 부르는데요. 청황제가 기대령의 바둑 실력을 전해 듣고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이었죠. 그녀를 보내고 싶지 않은 이인은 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희수 역시 내심 이인이 자신을 보내지 말았으면 하는 기대를 품게 되죠. 마침 이때 왕대비가 기대령이 여인인 것을 알게 됩니다. 왕대비는 희수를 불러다 며느리 대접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인의 눈밖에 난 왕대비가 이번에는 박종환 대신 희수를 선택한 것이었죠. 다음의 예고를 살펴보니 이인은 왕좌를 버리고 희수와 궁을 떠나는 것 같습니다. 북경의 희수의 아버지가 힘을 써줬을지도 모르고 희수 대신 누군가가 기대령으로 바꿔치기 당해 떠난 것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고 한다면 역시 김명아가 기대령을 대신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인은 희수를 위해 무거운 왕좌를 벗어버리고 행복한 엔딩을 맞게 되는 것 같네요. 과연 최종회에 어떤 결말로 마무리될지 벌써부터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